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20일 예, EPL, 분데스리가가 아니고 프리미어리그, 프리미어리그 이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정배는 조심해야 된다. 정배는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이제 여기서 말씀 1승 세필드 원정에서 14경기 기준, 세필드 기준으로 10승 3무 1패의 강한 상성이 있습니다. 강한 상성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원정 21번의 원정 경기에서 1승 6무 14패, 번리 정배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어제 엊그저께도 라치오가 굉장히 배당이 높게 받았는데 경기에 0대1로 이겼어요. 0대1로 이겼기 때문에 배당하고는 이제 뭐 상관이 없지만은 번리가 이제 정배받을 사이즈는 아니다. 상성하고 원정에서도 달랑 1승, 1승 6무 14패 팀을 갖다가 정배를 갈 수 있느냐입니다. 세필드가 그러면 세필드가 너무 못하잖아 라고 보여주지만은 둘이 친구예요. 둘이 친구입니다. 별 차이 없고요. 브렌트한테 0대2패. 그리고 브렌트 원정이었고요. 첼시한테 2대2 무승부, 리버풀한테 3대2패, 풀럼한테 3대3, 본머스한테 2대2 무승부. 보시면 알겠지만은 만만한 팀한테는 골이 나오고 있다. 첼시도 만만한 팀인가? 알아보세요. 골 나왔습니다. 브렌트는 원정이었고, 브렌트는 워낙 홈에서 강한 팀이잖아요. 그러니까 본머스한테 2대2, 풀럼한테 3대3, 그리고 첼시한테 2대2 무승부를 주목해야 된다 이거죠. 시즌 마냥 결장자는 여전히 많습니다. 여전히 많은데, 골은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번리는 반대로 수비가 안정이 됐어요. 하지만 골은 적다. 골은 적어요. 브라이튼한테 1대1 무승부, 에버튼한테 1대0패, 그리고 첼시한테 2대2, 브렌트한테 2대1승 살아났네, 라고 보이지만 이제 원정이죠, 문제 원정. 상성은 3승 2패. 지난 경기 5대0. 얘네가 무승부가 없는 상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홈에서도 3승 1무 1패로 세필드가 3연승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세필드랑 번리는 강한 상성이 있어요. 굉장히 강한 상성입니다. 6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많이 남았고, 얘는 또 지금, 세필드는 또 금융 뭐 돈 그것 때문에 마이너스 2점. 아시다시피 저쪽 어디죠? 비테세. 비테세가 마이너스 18점으로 강등이 확정됐어요. 네덜란드. 얘네도 이제 돈 갖고 장난치다가 마이너스 2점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독입니다. 하지만 홈 리그에서 3무 7패, 3무 7패입니다. 7경기. 7경기고, 5골상 이상 차로 3패. 굉장히 이제 수비가 문제예요. 하지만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기가 골 넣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난 챔피언십에서 번리 상대로 3연승을 하기 때문에 아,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번리한테 지난 경기 5대0이기 때문에 복수를 했다. 그래서 여태까지 그 경기는 번리가 프리미어 역사상 가장 큰 승리, 퇴장이 나왔죠. 퇴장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했지만은 지난 경기 토요일 브라이튼 경기에서 뭐 1대1 무승부. 예. 그래서 뭐 지난 경기 뭐 저기 뭐야 저기 무리치의 실수로 1대1 무승부 이긴 경기가 딱 깨졌다. 예, 브라이턴이 번리가. 그래서 6경기에서 1승 4무 1패, 결국에는 수비 실수도 어쨌든 간에 이기는 경기보다 무승부의 비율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세필드보다 4점, 예, 겨우 4점 차이에요. 별 차이 없습니다. 맨유하고 이제 토트넘 원정이 이기기 때문에 이겨서 세필드 잡고서 이제 올라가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오늘 경기에서 진다, 지면은 뭐 아시다시피 강등권에서 이제 안전하지가 않죠. 그래서 원정에서 지금 아까도 말한 1승 6무 14패로 프리미어 잔류보다는 강등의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예, 원정에서 못 이겼습니까? 그래서 나 원정팀은 지금 뭐 얘네는 골이 문제죠. 예, 그래서 이쪽은 뭐 지난 경기 결장자는 여전히 많습니다. 얘네는 뭐 시즌 시작해서 지금까지 결장자가 줄어들고 않고 있어요. 예, 이쪽은 지금 이제 번리가 살아난 게는 포파나가 이제 조금 가세가 되면서부터 조금씩 이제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여태까지, 예, 프리미어리그, 그래서 프리미어 뭐, 지금 6번에, 뭐, 지금 현재, 올라왔다가, 6번 올라왔다가 4번이 바로 떨어졌어요. 세필드가. 예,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경쟁력이 없어요. 아, 그래서 아주 지난 5번의 경기에서 3번의 멀티 득점으로 무승부를 만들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골 능력이 있다. 얘 살라고 이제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번리는 세필드 원정이 너무 약해요. 예, 원정이 너무 약하고, 그리고 아까 말한 원정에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번리도 이기긴 쉽지 않다 라고 보였습니다. 예, 수비, 예, 그래서 그리고 절대 상성. 예, 그리고 세필드랑 얘랑 둘이 이제 같이 손잡고 내려갈 가능성이 있지만은 둘은 자존심 싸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2부에서 둘이 친구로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프렌승. 그 다음에 어디 있어? 그 다음에 어디죠? 그 다음에 이제 루턴타운 대 브렌트퍼. 아, 루턴타운 위에 있습니다. 아, 브렌트퍼. 예, 브렌트퍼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말했죠. 예, 이제 얘네가 원하는 공격진들 다 왔어요. 토니까지 오면서 예, 좋아졌습니다. 루턴타운도 결장자가 굉장히 많아서 지금 역배를 못 터뜨리고 있는데, 얘네도 루턴타운도 역배에서 굉장히 옛날에 좀 역배나 뭐 이런 거 좀 소소했죠. 예. 아, 맨시티한테 5대1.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얘네가 지금 집중을 하고 있나? 라고 <laughs> 봤었는데 똑같아요. 예, 감독이 지금 이걸 못하고 있다. 맨시티전, 본머스전, 아스날전, 토트넘전. 예, 노팅엄한테 무승부 떴고요. 강팀도 많았어요. 토트넘, 아스널, 그 본머스 이기고 맨시티 5대1. 그럼 맨시티전 같은 경기를 버렸어야 되는데, 예, 감독이 본머스에서 넣은 라인업을 그대로 넣었기 때문에 감독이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결장자도 많은데, 결장자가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넣었나? 그래서 뭐 지난 경기 강등권 노팅엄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 경기 뭐 지금 얘네가 이제 지금 노팅엄이 에버턴을 만나기 때문에 자기네도 버텨야 된다. 12번의 경기, 12번의 경기에서 1승 3무 8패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 마지막 본머스를 갖다 2대1로 이겼습니다. 예, 이겼고요. 뭐 그렇습니다. 얘는 루턴, 예, 루턴도 뭐 그렇고 브렌트퍼의 약점은 아시다시피 원정이죠. 예, 원정입니다. 지금 안 깨지고 있어요. 빌라한테도 3대3, 브라이튼한테도 맨유 1대 번리한테 근데 이제 2대1 원정. 아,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원정에서 승격팀 상대로 모두 깨졌다. 예, 루턴타운이 굉장히 공격적인 팀이에요. 아주 이제 강등권이기 때문에 해야 되고, 브렌트퍼는 지금 강등권에서 약간 안정적인, 강등권하고 약간 있지만은, 예, 약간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안전한 편이죠. 애들이 막 지금 마이너스 점수 받고 있으니까. 7번에 만나서 6번을 이긴, 예, 브렌트포트 상대전에 굉장히 강합니다. 강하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 지금 4번의 원정에서 지금 1승 3무, 지난 경기에서 1승 3무 하고 있다. 예, 1승 3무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아시다시피, 원정에서 3승 1무 14패. 얘가 발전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문제는 원정에서 세필드하고 번리한테 깨졌다. 그건 뭐야? 승격팀 상대로 굉장히 약하다. 예, 만만하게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죠. 예, 브렌트퍼는 수비에 리스크는 계속 있어요. 지금 공격력이 올라오래. 그렇습니다. 그러면 야, 번리한테도 저기 뭐야, 빌라한테도 3대3하고 맨유한테도 1대1인데 이게 뭔 소리야 라고 하지만은 얘네 상대로는 텐백을 했습니다. 텐백을 하면서 버틴 거예요. 반대로 이제 얘네들을 만나면 덤비겠죠. 덤비니까는 실점이 다시 번리한테 깨진 것처럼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경기죠. 예, 있는 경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프렌승. 예. 그 다음에 이제 울버햄튼 대 아스날. 예. 그렇습니다. 이제 아스널. <clears throat> 울버햄튼이 지금 네토가 없고 쿠냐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황희찬도 뭐 나올랑 말랑 그러는데, 그렇기 때문에 야, 골 놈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아스날이 울버햄튼한테 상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 상성이 굉장히 강하고, 아스날은 이제 챔스도 떨어졌기 때문에 오로지 이거에 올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체력이 받쳐지네요. 시즌 마지막만 되면 떨어집니다. 예, 스태미너가 약하죠. 제가 아까 황준서 스태미너가 약하다. 결국 5회인가 내렸죠. 예, 내렸는데, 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스태미너가 약합니다. 예, 올해는 그래도 야, 많은 영입을 했잖아. 많이 영입했지만 그놈이 그놈이죠. 결국에는 마지막에 보면은 그 정도 영입했으면 뮌헨도 잡았어야지. 그런데, 네, 그래서 이제 노팅엄, 예, 울버햄튼은 지금 뭐 수비가 문제입니다. 예, 골 놈도 없고 코번한테도 2대3 깨지고 했어요. 예, 근데 울버햄튼은 지금 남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남은 게 있다면은, 자존심. 네, 자존심이고 지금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감독 홈이기 때문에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4경기에서 2무 2패, 예, 2무 2패입니다. 그래서 울버는, 예, 그래서 뭐 지금 뭐 나왔다. 지금 일관성이 없습니다. 보시면 알겠죠. 노팅엄한테 2대2, 예, 웨햄한테도 2대, 번리한테 1대, 예, 빌라한테도 그렇다. 예, 그렇습니다. 뮌헨, 예, 8강전, 예, 8강전에서 이제 탈락하면서, 그리고 뭐야, 빌라한테도 깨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빌라한테도 2대0으로 깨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맨시티한테 2점, 예, 2점을 지고 있어요. 예, 그렇지만 하지만 원정에서 굉장히 좋다. 원정에서 좋고 상성에서도 <clears throat> 지금 5승으로 안 깨집니다. 지난 경기도 2대1 홈에서. 예, 그리고 원정에서도 37골, 예, 11실점. 아스날 깔 게 없어요. 깔 거는 뭐야? 시즌 마지막만 되면 떨어지는 그 뭐 조루병하고 또 하나는 지쳤다. 예, 지쳤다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번 5번 네, 원정에서 예, 5연승 뭐 클린 시트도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보입니다. 예, 저 쿠냐가 지금 오늘 뭐 안 나온다 그러는데 뭐 11골 넣고 있고 뭐 어쩌고 아스날은 예, 지금 여태까지 지난 예, 뭐 지금 뭐 계속 32시간 동안 계속 골 넣고 있다. 리그 경기 골 능력은 굉장히 좋아요. 문제는 예, 체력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쿠냐가 지금 뭐 지금 예, 못 나오고 있습니다. 못 나오고 있고 지금 황희찬, 예, 황희찬은 지금 45분, 예, 45분 뛸 만큼 예, 뭐 올라왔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아스날, 예, 아스날은 뭐야? 주리엔 팀버, 예, 주리엔 팀버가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경기 뭐 좀 사카, 마르티넬리, 예, 얘네들도 이제 뭐 다 는다 이거지 뭐. 저 마르티넬리 뭐 다 는다 이거 지금. 뭐 이쪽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 선수도 많고. 그렇습니다. 공격, 예, 공격이죠. 결국은 이제 체력적인 문제고요. 예, 그리고 뭐 지금 바이에른 뮌헨, 당도 선수 이제 뭐 1대0 골을 못 넣었다 이거요. 아, 울버햄튼은 이 경기는 절대 안 올라갈 경기입니다. 버티는 경기, 버티는 경기. 예, 수비 문제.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울버햄튼, 예, 홈에서, 예, 강팀들, 아까 저 위에 누구죠? 예, 하이덴하임처럼 홈에서 맨유한테 아깝게 깨졌고요. 첼시 잡았고, 토트넘한테 2대1승, 빌라한테 1대1 무승부, 맨시티한테 2대1승, <clears throat> 으로 강팀한테 의외로 비비는 울버햄튼입니다. 상성이 걸리고 있어요. 하지만 지쳤습니다. 예, 지쳤어요. 풀연승. 네, 다음에 이제 맨시티 대 첼시 컵입니다. 예, 컵이죠. 그래서 예, 지금 맨시티는 다음 경기가 또 이제 조금 여유가 있긴 해요. 예, 여유가 있긴 하지만은 빌라가 아니고 빌라 맞죠? 빌라 원정을 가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맨시티 FA컵 예, 준결승입니다. 예, 준결승이고요. 그리고 저기 또 하나는 맨유하고 코번트리예요. 코번트리입니다. 맨유는 코번트리만 잡으려고 그러겠죠. 그래서 맨시티는 레알 마드리드 예, 120분 뛰고 승부차기로 깨졌어요. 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지금 모든 경기에 실점이 나오고 있다. 실점. 예, 그 지난 경기도 보시다시피 실점입니다. 6년 연속, 예, 6년 연속 FA컵 지금 올라왔어요. 4강 대회 올라오고 뭐 지금 맨시티는 지금 그렇다 뭐 지금 2021년 2021, 예, 뭐 여기 지금 이제 준결승, 예, 준결승에서는 중에 2020, 21년 첼시 상대로 세 번의 패배 중 한 번 여기서 이제 깨지면 첼시 상대로 한 번 깨졌다. 2020, 21년도에 4강에서. 예. 하지만 이제 홈에서 8경기 무패, 8경기 무패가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FA컵 이제 이기려면은 당연히 중요한 거는 레알하고 연장까지 뛴, 120분 뛴 게 있습니다. 첼시는 지금 에버턴 상대 6대0. 굉장히 좋습니다. 6대0. 모든 대회에서 지금 5승 3무, 8경기 무패, 무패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안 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 시즌 마지막에 미친놈들처럼 골이 터지고 있어요, 첼시. 실점의 문제는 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를 만나면 그렇게 안 하죠. 얘네가 리버풀하고 할 때 결장자 많고 체력적 어쩌고저쩌고 EFL컵 결국 연장까지 끌고 가서 깨지긴 했습니다. 예. 그래서 미드필더 5대 뭐 넘어가고, 맨시티, 데브라이너, 홀란드, 마누엘 아칸지, 얘네들은 뭐 지금 뭐, 그래서 얘네들이 뭐 끝까지는 못 갔지만, 그렇다 지금. 카일 워커, 햄스트링, 120분 뛰었기 때문에 오늘 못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존스톤, 아케, 얘네 정도로 이제, 얘네 존스톤스나 아케 정도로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로테이션 안 돌릴 수가 없어요. 지금 리그 1위가 더 중요합니다. FA컵도 중요하지만, 리그 1위가 지금 리버풀, 아스날 얘네들 난리가 나기 때문에 안 돌릴 수가 없다, 이거 지금. 이쪽 결장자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골 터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첼시는 에버턴, 6대 0이든 지금 골은 지금 미친놈들처럼 터지고 있어요. 굉장히 강팀 상대로 굉장히 강합니다. 상성에서는 당연히 맨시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4승 1무로 앞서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펩이 뭐 지금 뭐 두 대회에서 그렇습니다. 저기 뭐야. 챔스 떨어졌고 컵에서 떨어지면 너무 펩이 쪽팔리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제 뭐 제 전력을 다할 가능성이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약간 로테이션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리그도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리그가 더 넘버원이기 때문에. 예, 첼시 그리고 맨시티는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경기에서 지금 실점이 다 깔리고 있어요. 실점. 그렇기 때문에 프렌승 너무 길어. 그래서 끝났는데 뭘. 예, 끝났어. 뭐가 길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너무 길어. 더 줄여야겠지. 예, 감사합니다. 예, 바이. 저기 뭐야, 보시는 분 구독자, 구독. 예.